안녕하세요. 원우회장 서예문인학과 황윤정입니다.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여건 속에서 학업의 열정으로 동행해주신 학우님들 사랑합니다. 실기 위주의 공부 범위에 있던 제가 교육대학원 교육자 과정을 통해 이론을 채워감으로써 서예 문인화 창작의 깊이를 더할 수 있었던 건 저에게 행운의 시간이었습니다. 귀한 시간 있게 해주신 교육대학원 원장님과 교수님들, 교직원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학우님들, 아쉬운 졸업의 시간이지만 감동을 주는 귀한 작품으로 다시 뵙기를 바라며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